지금 요거 좀 철거 작업하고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얼마 전에 불이 나가지고 다 완전히 다 탔어요. 완전히 타가지고 지금 철거하고 있는데, 위에 이게 한 번에 안 뜯기니까 위에 지붕을 따로 이제, 어휴, 먼지 많이 난다. 지붕을 따로 이렇게 모아놓고, 그 다음에 철골 따로 또 분리해야 될 것 같아요. 따로따로. 이게 한 번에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. 제가 여기 어느 정도 여기다가 이제 모아놓으면 옆에 지금 집게차가 있죠. 집게 사장님이 이제 저거를 차에다가 싣고 가실 거예요. 집게차가 이제 물기 좋게끔만 저는 이제 쌓아놓을 거예요, 옆으로. 아, 뭔지 이제 고쳐주다 보니까 또 많이 시끄럽네요. 또 이게 시끄럽고 먼지도 많이 나 그러네요. 여기가 꽤 커요. 한 어림잡아도 100, 200평 안 될 거 한 150평 정도 되려나? 근데 작은 가게는 아닌데, 아, 아깝네요. 이거 다 타서. 이거 손해가 막심하겠어요, 이거. 공간이 여기가 지금 쌓아놓을 공간이 많이 없으니까 좀 저기 차 쪽, 고철차 있는 쪽으로다가 바짝바짝 붙여가지고 여기 쌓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내가 작업하기가 좀 좋으니까. 이거를 이제 어우, 요거를 딱 붙어가지고 이제 분리를 해야지 작업하기가 좋은데, 이게 앞쪽부터 이제 밀고 들어가야 돼요. 왜냐면 타이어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뭐야 이거 지금 뭐 공구 같은 것도 많고 용접봉 같은 거 엄청 모다 같은 것도 있고 엄청 많아요. 이게 타이어가 밟아버리면 타이어 그냥 파스 나니까, 파스가 나든지 빵꾸 나니까 앞에부터 쫙 밀고 들어가야 돼요. 빵꾸 안 나려면. 앞으로 쭉 가지고 이쪽도 밀고 해야겠네. 아, 이런 거 조심해야 돼. 할 때 조심하셔야 돼, 이게. 이게 뭐, 이게 잔내리인가? 이런 거 그냥 길쭉하니까 잘못하다가 차에 탁 쳐버리면 유리창 깨지니까 조심해가지고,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나무 작업 같은 거, 이런 거, 철거 같은 거.
한번 말아야 되는데 이거. 안 떨어지네, 세게. 자, 안 꺾이질 않네요. 잘 꺾이질 않아요. 이거를 폐수고 잡고 꺾어버려야 되는데. 아, 이렇게. 아, 꺾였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모아놔야지 고철차가 가져가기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말아 놓을 거예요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쭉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걸 다 뜯어내야 돼요. 시간 꽤 걸릴 것 같아요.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